34번 시작합니다. In one example, 한 사례에서 of the important role of laughter in social context. 사회적인 상황 속에서 웃음의 중요한 역할의 한 사례 속에서 데베레와 긴스버그는, 내가 이제 주어줘. Examined 조사했대. Frequency. Frequency가 빈도야, 빈도. 잦은 정도를 빈도라고 하지. 빈도수 할 때 그 빈도. 빈도를 조사했대. Of laughter. 웃음의 빈도를 조사했습니다. In matched pairs of strangers or friends. 여기 이렇게 묶어봅니다. 이렇게. 비디오를, 유머러스한 비디오를 함께 본 요 stranger와 낯선 사람들과 친구들이 짝지어진 그 짝들, 쌍. 그리고 compared to는 compared to 뭐뭐와 비교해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얘가 지금 분사구문이야. PP 수동이 나와야 돼. 뭐뭐와 비교되어졌을 때. 근데 이제 우리말로는 뭐뭐와 비교해서, 뭐뭐와 비교했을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뭐뭐와 비교되어져서 이번엔 who watched it alone인 거야. 잘 봐, 지금 두 집단이 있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아, 그러니까 세 집단인 거야. 정확하게는. 세 집단 뭐? Stranger. 생판 처음 보는 사람하고 비디오 보고, 친구들하고 비디오 보고, 혼자서 비디오 보는 요 세 집단에서의 웃음의 빈도를 조사했다고. 알겠지? The time, 저 시간. 얘가 일단 주어야. 그 다음에 여기 대시 생략이 되어 있어. 관계대명사. That절 묶어야지. 여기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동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지금 주어가 나오고 spend가 나오고 지금 ing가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원래 여기다 이렇게 딱 적어놔. Spend 시간 ing 이렇게 하잖아. 그럼 ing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이런 뜻이 있어. 그래서 여기가 ing가 나와야 되는 게 항상 시험 문제야. 그럼 여기는 선생님 시간이 없는데요? 시간 여기 앞에 선행사로 빠져나갔잖아요, 지금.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개인들이 웃는데 보냈던 그 시간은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시간은 was nearly 거의. 그 다음에 또 중요하네. As, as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이 문장은 뭐 시험 출제 확률 거의 한 50조 퍼센트 정도 될 거야. 이 문장 꼭 외워놔야 돼. 요거 적어줄게요. 이게 지금 뭐냐면은 twice가 우리가 배수라고 그래. 배수. 배수가 2배, 3배, 4배. 그 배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 배수 as, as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해석이 이렇게 돼. 뒤에 것보다 몇 배 더 뭐뭐하다 이런 뜻이 이렇게 있어. 알겠지? 배수 as as 하면 뒤에 것보다 몇 배, 두 배 더 frequent, 빈도수가 높았다는 거야. frequent가 뭐 잦은, 빈번한 이런 뜻이니까. 자, 봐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개인들이 웃는데 보냈던 그 시간은 거의 when alone. 이것도 지금 when이 접속사야. 뭐뭐 할 때. 근데 지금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alone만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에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야. When being alone. 혼자 있을 때보다 거의 두 배 더 frequent, 빈번했다는 거야. 어디에서? In pairs. 짝을 이루었을 때. 자, 이해가 되는 거냐? 혼자서 비디오 보는 거하고 stranger나 friends하고 같이 짝을 이루어서 비디오 보는 거하고 비교를 딱 했더니 요 짝을 이루어서 비디오 봤을 때 빈도수가 거의 두 배 빈번했다는 거야. 더 높았다는 얘기인 거예요, 지금. 그죠? 빠밤, 빠바밤, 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전화벨이 울리는데 그냥 계속 해야 되겠지? 자, frequency of laughing. 자, 웃음의 빈도는 was only slightly shorter. 약간 더 짧았대. For friends, 친구들과 있을 때. Than 뭐보다? Strangers, 낯선 사람들과 있을 때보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낯선 사람들하고 있었을 때 훨씬 더 많이 웃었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낯선 사람들하고 있었을 때 가장 많이 웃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친구들하고 같이 봤을 때, 마지막이 혼자 볼 때야. 이거. 이렇게 지금 빈도수가 되는 거야. 자, according to Devere and Ginsburg, 얘네들에 따르면은 laughing, 웃음은 with strangers, 낯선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들과 laughing, 웃는 것은, 함께 웃는 것은 serve to 부정사, serve to 부정사, serve to 부정사는 뭐뭐에 이바지하다, 뭐뭐에 기여하다 이런 뜻이 있어. To create a social bond. 아, 핵심 어구가 나왔네. 사회적 유대를 형성하는데 이바지하는 거구나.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하고 딱 있으면 좀 이렇게 어색하잖아. 근데 이렇게 보면서 아, 같이 웃으면 뭔가 좀 동질감이 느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일부러 더 웃는 측면이 있다는 거지, 쉽게 얘기해서. 사회적 유대감, that 어떤 사회적 유대감? 됐죠? 이렇게 묶어야지. 자, 봅시다. That made. 얘가 일단 동사야. Each person in the pair. 그 다음에 feel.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 얘가 지금 뭐냐면 얘가 OC야, OC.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 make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 사역동사는 O와 OC와의 능동수동을 따지는 거지. 능동이라서 원형을 써준 겁니다. 원형. 목적어가 원형하게 하다. 그럼 어떤 사회적 유대냐? 관계대명사 that이죠.
Each person, 각각의 사람, in the pair, 쌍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사람이 feel comfortable. 이것도 이제 중요해. Feel 뒤에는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돼. 뭐뭐하게 느껴지다. Feel 형용사. 쌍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사람이 feel comfortable, 편안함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사회적 유대를 만드는데 기여를 했다는 거지. 아, 굉장히 핵심하고 이 문장이 이 글의 어떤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문장. This explanation is supported. 이러한 설명은 is supported, 뒷받침됩니다. By the fact that, that절이라는 사실에 의해서. 이게 the fact that, 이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하죠. 이렇게 묶어야지. 여기부터 끝까지야, 끝까지 이렇게. 꾸며주면 돼. That절이라는 사실. 자, that in their stranger condition. 낯선 사람과 모르는 사람과 함께 있는 조건 속에서 when one person laughed. 한 사람이 웃을 때 the other. The other는 항상 마지막 하나야. 나머지 하나. 한 사람이 웃을 때 the other. 상대방이야, 상대방. 나머지 한 사람. 나머지 한 사람도 was likely to laugh as well. As well은 또한 역시 이런 뜻이야. 또한 역시. 그 다음에 be likely to. Be likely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지. 한 사람이 웃으면은 나머지 한 사람도 또한 역시 웃을 가능성이 있다. 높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뒷받침이 되어집니다. 흥미롭게도 the three social conditions, 이 세 가지 사회적 조건, 즉 alone 혼자서 있는 거, paired with a stranger 낯선 사람과 짝을 이루고 있는 거, 또는 paired with a friend 친구들과 짝을 이루고 있는 이 세 가지 사회적 조건은 그럼 이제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다르지 않았대. In their ratings, 평가에서는 of 뭐의 평가? Of funniness of the video or of feelings of happiness or anxiousness. 비디오의 재미 또는 행복 또는 불안감에 대한 감정의 평가에서 다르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는 혼자서 보건 친구랑 보건 낯선 사람이랑 보건 그 비디오를 봤을 때 그 느낌은 사실은 거의 비슷했다는 거야. 다 그냥 똑같이 재밌게 느꼈다는 거지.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웃음의 빈도만 달라졌다는 거니까 억지로 웃는 게 조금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 유대를 만들기 위해서. 그 얘기야.
This finding, 이러한 발견은 implies that, that절을 의미합니다. That절을 의미합니다. That the frequency of laughter, 웃음의 빈도가 was not because, 자, but 이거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죠? 이거 무슨 구문이라고 그랬지? Not A but B라고 그랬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이런 뜻이 있어. 자, was not because 뭐이기 때문이 아니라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얘가 이제 O가 되고 얘가 OC가 되는 거야. 뭐이기 때문이 아니라 we find things 뭔가가 funnier 더 재밌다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니라 when 뭐 할 때 we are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더 재밌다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니라 but instead 대신에 오히려 we are using laughter 우리는 웃음을 이용하고 있는 거래. 뭐 하기 위해서? To connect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connect 연결되기 위해서, 즉 다른 사람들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social bond 사회적 유대를 만들기 위해서 웃음을 이용한다는 거지. 아, 함께 보면 더 재밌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 유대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억지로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웃음을 이용한다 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재밌다. 막.